안녕하세요, 모르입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물고기 키우기 게임인데 웹스토어에 올라와 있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해보도록 할게요. 터치 모드 어떤 게 달려나? 이거 한번 해볼까요? 모션 모드. 네. 굶어 죽기도 하는구나. 수초를 먹어주면 강해져요. 네. 먹고 조그만 애를 이것도 먹어도 되나? 오케이. 조그만 애를 잡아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안 나오는데? 물고기가? 이렇게 위에도 어어 먹어도 되나 저거? 아예 나보다 커. 수초. 강해지면 뭐가 강해진다는 거지? 도대체? 아, 무적. 아, 무적이네요. 다이어도 된다는 뜻이에요. 무적이 된다는 뜻이네요. 오케이. 먹고. 물고기가 잘 안 나와. 나와야지, 나와야지. 수초, 수초. 오케이. 다 먹어, 다 먹어. 먹고. 광고 뜨는 거 죄송합니다. 이게 무료 게임이다 보니까 광고가 뜨네요. 먹고, 제 먹고, 먹고. 아! 좋아, 좋아. 오. 안 돼! 아, 뭐야!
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힘들다. 저거 먹어도 되는 건가? 일단 아래 거 먹고, 예, 먹고. 아, 조그만 애들은 되게 빠르다. 뭐야? 오우씨, 죽을 뻔했다. 이쪽으로. 이거 먹으면 무적, 잠시 동안. 먹고. 좋아. 굶어 죽기도 하니까 이거 완전 먹고, 저 위에도 먹고. 쟨 아니야. 지금 나보다 커. 아, 무섭다. 무섭다, 무섭다. 먹어도 되나, 이제? 아니, 아니, 아니. 물고기가 안 나와. 먹어주고. 먹고. 배고파지고 있어. 물고기가 안 나오는데? 왜 물고기가 안 나와? 좀 나와야 되는데. 이것도 먹고. 나중에 되게 안 나오네요.
우와. 잠시만요. 이거를 바꿔야겠어. 터치로 한번 바꿔볼게요. 터치 어떻게 바꾸지? 랭킹도 있네. 터치 모드. 어우, 물고기 완전 빠른데? 위에. 어우, 이거 너무 민감도가 왜 이렇게 높아? 민감도 좀 낮출게요. 너무 높다. 저 위에. 고. 터치가 안 돼. 이거 아이폰 5는 이렇게 화면이 잘리네요. 양옆이. 좋아. 먹고, 먹고, 먹고. 좋아. 먹어도 되나? 먹어도 돼. 저기 느낌표가 뜨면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무적. 또 배고프니까 조그만한 물고기도 먹고. 먹어도 돼. 오케이. 오, 오. 먹고, 또 먹고. 오, 많이 커졌다. 저, 무적. 나랑 비슷한데? 비슷한 건 안 먹어지나? 어, 고. 오, 많이 커졌다. 오, 이거 먹을 수 있어. 오, 좋아. 얼마나 커질까, 나중에. 또 먹고.
이것도 먹고. 오, 많이 커졌어. 오. 슬슬 안 나오네요, 이제 물고기가. 먹고, 먹고. 무적, 무적. 아, 없어졌어. 좋아. 위에, 위에. 먹고. 오! 이렇게 큰 것도 먹을 수 있어, 이제? 얘는 못 먹겠지? 우와, 진짜 어렵다. 먹을 수 있어. 오, 무적. 좋아. 무적. 무적일 땐 물고기가 이렇게 안 나와. 안 돼. 아! 아. 268. 하, 어렵다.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고기 키우기 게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